행복한 가을맞이를 위한 9월의 SH 구독 이벤트. SH에서 미리내집 입주민을 대상으로 출산 및 양육 지원 서비스를 원스톱 정보로 제공합니다. 서울주택도시개발공사는 미리내집 입주민을 대상으로 다양한 출산과 양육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서울시여성가족재단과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처럼 SH는 미래 세대를 위해 언제나 노력하겠습니다. 더 즐거운 9월 SH tv 이벤트에서 함께해요. SH tv 구독하고 SH 소식을 받아보세요. 참여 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 추첨을 통해 푸짐한 선물을 드립니다. STEP 1. 아래 더보기란에 기재된 링크를 클릭 후 4개의 영상을 시청하고 각 영상마다 응원, 시청 소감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리고 인증샷을 캡처해주세요. STEP 2. SH tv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을 누르고 인증샷을 캡처해주세요. STEP 3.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있는 구글폼에 접속, 인증샷을 제출하면 이벤트 참여 끝! 참여 기간은 2025년 9월 26일부터 10월 3일까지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2025년 10월 10일 SH tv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첨을 통해 20명에게 경품을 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언제나 유익한 정보, 즐거운 소식으로 인사드리는 SHTV가 되겠습니다.